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 상장하는 씨엠티엑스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토대로 상장일 유통 물량을 체크하고 목표 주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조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에게 칠십오만 주, 일반 투자자에게 이십오만 주 배정으로 균등과 비례는 각각 십이만 오천 주씩 배정되었습니다. 씨엠티엑스의 청약 결과는 다음과 같았는데 청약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었으며 청약 건수는 사십팔만 구천팔백육십오 건이 들어오며 균등은 이십육 퍼센트 확률로 한 주를 배정받을 수 있었고 총 증거금은 십삼 점 팔육조 원이나 들어오면서 비례 한 주에 일억 천구십만 원이 필요한 청약이었습니다. 파킹 통장 이자 대비해서는 만 이천삼백삼십팔 원 이상 상승해줘야 이득이 되겠고요. 최종 의무보유 확약은 구십육 점 이 퍼센트로 기존 칠십일 점 칠십 퍼센트에서 좀 더 상승하며 거의 대부분이 확약을 걸었으며 특히 삼 개월과 육 개월의 장기 확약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로도 좋게 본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최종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은 전체 주식의 이십사 점 일칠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천삼백오십육억 원이 되겠습니다. 씨엠티엑스는 반도체 식각 공정용 실리콘 파츠 제조 전문 기업입니다. 반도체 식각 공정의 핵심 소재인 실리콘 파츠의 역량을 집중하고 강화하고 있으며 소모성 부품이기에 지속적으로 매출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사파이어 파츠나 세라믹 파츠 등을 제조하고 있고요. 자회사를 이용하여 소재를 생산하기에 소재 공급의 안정성과 원가 절감을 실현하는 value chain을 구축하여 공급망의 효율화와 원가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전자의 일 차 협력사로 등록되어 있고 티에스엠씨가 선택한 국내 유일의 일 차 협력사로 퀄 테스트를 통과하여 올해 이월 공급망의 정식 편입이 확정되어 기술력을 그만큼 인정받아 매출의 증가가 기대됩니다. 국내 경쟁업체로는 하나머티리얼즈와 티씨케이, 월덱스 등이 있으며 매출액은 매년 크게 성장을 하고 있고 올해 당기 순이익은 적자로 보이지만 상환 전환 우선주 평가 손실로 인한 일시적 손실로 이를 제외하고 나면 작년 대비 당기 순이익은 육백팔십오 퍼센트가 성장했습니다. 공모가 산정 시 경쟁업체들을 비교 대상으로 골랐으며 평균 피이알은 십구 점 이 배로 나왔습니다만 모두 비교 당시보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뛰어있어 할인율까지 적용된 공모가는 매우 저렴하다고 평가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삼 분기 당기순이익이 백오십오억 원으로 더 성장했는데 올해 당기순이익을 오백오십억으로 예상하고 이십이 배가량의 피이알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십이만 오천구백이십칠 원이 되겠고 이십오 배의 피이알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십사만 삼천구십팔 원이 됩니다. 적어도 더블 이상을 가는 게 맞다고 보는 종목이고요. 상장 유통 가능 물량에는 기존 주주의 물량이 많아 유통 가능 금액이 큰 편인데 이 물량들은 최소 두 배에서 다섯 배가량의 차익을 볼 수 있을 듯해 빠르게 exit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상장주들의 주가 흐름이 좋지가 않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는 상장일 시초가 위에서 조금 놀았으나 빠르게 주가가 떨어졌으며, 그린공학도 시초가 부근이 고점, 핑크퐁 컴퍼니도 잠시 시초가 위로 올라오면서 고점을 살짝 넘었으나 밑에서 잡은 세력들이 물량을 넘기고 exit를 하며 이후 주가가 쭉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흐름으로 본다면 시초가에 매도하려는 힘이 강해지고 시초에 물린 사람들이 많아 시초 매도는 줄어들게 되겠습니다. 다만 씨엠티엑스는 수급과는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메리트가 있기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습니다. 우선 목표가는 백삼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십사만 원 정도를 목표로 할 예정이며, 기존 주주 물량이 나오면서 밀리게 된다면 기다려볼 의향이 있습니다. 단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매수 매도는 개인 판단하에 잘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십일월 이십일 씨엠티엑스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씨엠티엑스가 반전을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